오늘은 제이스 한번 해봐야겠다. 태구는 제이스를 너무 잘해.
태구는 거짓말쟁이야.
뭐야?
오케이. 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. 우리는 살 것이요, 저들은 죽을 것이다.
왜 이렇게 빨리 나와? 아니 씨.
네.
나 잠깐만 된 건가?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오늘 월식 나서스 해야겠다. 상대 이렐리안데 괜찮냐고? 갱 오면 됨. 갱오셈. 노란검 들음. <laughs> 꼬우면 갱오셈. 누가 이딴 똥쓰레기 하래? 아, 난 갱오셈. 아, 콩콩이 나서스나 할 걸 그랬다. 스택 오늘 그렇게 빡세게 안 쌓을 겁니다. 이게 잠깐만, 너가 맞아야 되는구나. 내가 맞으면은 들키잖아. 간다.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아, 아니면 나 혼자 미니언 먹고 있다가 너 바로 오면 잡는 걸로 하자.
무서이.
야, 맞짱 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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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킬 성공! <laughs> 킬 탔네. 야. 야. 아, 나이스! <laughs> 죽, 텔, 죽. <laughs> 죽죽, 텔, 죽은 못 참지. 안 되겠다. 우리 이렐이 좋아하는 템 사야지. 응, 안 돼. 미니언 못 먹었죠?
무슨?
에라이. 나 좀 위험한데, 이건? 이 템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못 이기냐, 어떡해. 이 쓰레기 챔피언. W 키고 나 도망갈게, 그냥. 잠깐만. 야, 못 탔다, 못 탔다!
네.
나 미니언 먹으러 갈게, 그냥. 응, 확인했음. 스택 고맙고.
안녕하세요. 어우씨. 어우, 야, 이거 서 있는 거 좀 그런 아무리 킬을 따도 이길 수가 없는 에임.
새끼 아니야 이거!
어? 잠깐만, 월식에 재밌는 거 생각나는데? 월식 세릴다? 오우, 궁하면은 이제 슬로우 개삭 걸리는 거임. 그리고 true댐이잖아? 이 라인 너무 좋아. 아, 너 죽겠는데? 바로 가주려 했는데. 근데 뭐, 제 점멸 다 뺐으니까 나는 오히려 좋음. 야, 가라. 아무것도 없으면은. 야, 경험치도 먹지마!
TV도 보지 마.
어허, 먹지마.
Hey, come on, come on.
아니, 망했는데? 어우. 어우, 야, 야! 너 합류 너무 좋았다. 야, 부셔버리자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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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쌌다.
와, 아니! 아니, 이게 왜 죽어? 나가 죽였어. 아, 이거 게이득 보는 건데. 말도 안 돼. 게이득. 아, 이거 아니다. 오히려 좋아. 안 써서, 썼으면은 우리 둘 다 킬 줬네. 딜. 아니, 쟤 뭐 썼어? 와! 나 좀 센? 나 좀 센데? 뭐야, 나 왜 이렇게 세? 스택 먹어버리기?
이게 무슨
아, 야, 씨. 아니, 근데 저거 분신인 거 알았는데 나는 이거 한 번 더 그냥 빨리 하고 해도 될 것 같아서 했지. 지금 방관 꽤나 높죠? 샤코 그냥 계속 불러야겠다, 이쪽으로.
그니까
빵! 쫄았다, 나한테 확실하게. 쫄았다, 쫄았다! 아니, 확실하게 쫄았어! <laughs>
와우.
와! 도망가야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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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쎄! <laughs> 와! 야, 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세? 생각한 거보다. 아! 넌 그런 거 하지 마라. 개구리네. 야, 근데 왜 이렇게 세냐, 이거? 님 레드 한 번만 먹어도 됨? 안 됨? 님 드셈, 그냥. 야, 근데 true댐 박히는 건 좀 역겹다. 이게 뭐냐고요? 그 월식 나서스예요. 신파랑은 딜이 다르네? 뭐 약간 정신병자들은 월식 나서스 재밌게 할 듯.
정신을 놔 이거죠 그냥.
아, 없구나.
나쁜 놈들. 궁이 없어 아직도? 아이씨, 안되겠다. 공격적인 텔포 가자! 디용! 아! 허리! 나이스! 아이씨! 와! 먹었다! <laughs> 먹었으면 됐지. 이거. 나이스! 지금까지 했던 낭만 나서스 중에 가장 센데요? 이거 월식 진짜 재밌다. 그러니까 드락이 한탄 훨씬 좋았던 게 맞는데 한방딜은 얘를 막을 수가 없음.
멈춰!
아, 좀!
하하, 나의 녀석.
아이, 좀! 야, 그래도 한 대 박았다. 아니, 진짜 너무한다, 저기 애들. 아니, 정글님 왜 탱커 안함? <laughs> 아, 근데 상대 샤코도 딜이구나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에이, 까비. 와, 딜 봐라. 지금 이 방관 45%. 안되겠다. 전형적인 top carry하는 방법. 킬 먹고 던지기. 그렇지. 이거지. 아우, 까비. 아니, 근데 3명 불러서 킬 땄음. 나의 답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음. 나? 나이스! 안되겠다. top 비기. 킬 먹고 바로 던지기! bottom이다. 다음 목표는 내가 어그로 끌어들임. 히트. 이거 안 먹? 이쪽에 있어보자. 이 자식! 적절한 포지션. 와! 용한테 1200. 한 대만 맞아줘. 와! 한 대만 더 맞아줘. 그렇지! <laughs> 나의 빠따를 한 대 맞으면 모두 풀을 쓰게 되지. 아, 누구라도 좋으니까 한 대만 더 맞아줘. 나의 방관 41%. 아, 진짜 true댐인데 이거? 궁 쓰나? 아우. 와! 와!
그렇지. 사실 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거든.
아하!
일러감. <laughs> 아, 뭐 하는 거임? 간지러움. 피 채우러 가야지. 아, 내 풀! 아, 근데 칠흑의 양날도끼 있는 에반데? 이거 가면은 24%, 트루댐 100%다. 야, 여기 바로 먹을 때 내가 달려감. 어?
그만 경기를 끝내자.
나 그냥 지금 갔다 온다 그냥? 이것도 내가 부셔줄게. <laughs> 템이, 야, 근데 잠깐만, 지금 보니까 여기에 있는 템 단 하나도 나서스가 가는 템이 아니잖아. <laughs> 그나마 정수인데 정수도 사실 이미 4파임. 너 여기지? 나 아름. 이거 아, 진짜 재미. 뭐야? 아니, 레드랑 블루랑 방어력 차이가 꽤 나거든요? 딜 들어가는 게 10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남, 지금. 아, 나 위험해. 방관. 이거지? 아, 이거 아니야? 뭐야! 결국 한 방. <laughs> 나도 한 방? 너도 한 방. 와, 와드 지우는 거 좀 역겹네. 한타 가자! <laughs> 한 대만 더 침! 개꿀잼! 너희들 패배 당했구나. 아, 야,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딜 1등임. 어? 칼챔 재밌네. 포탑 피해량이나 볼까요? 얘들 분발해라. <laughs> 아니, 님들 예능용으로 갈 거면은 월식 진짜 나쁘지 않음. 이거 콩콩이 가서 라인전 더 강하게 해봐야겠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